어제 베트남에서 새벽에 일어나서 설교를 들었다고 그렇게 <laughs> 문자가 왔습니다. 내일은 특별한 날이죠. 내일 브런치가 있는데 지난주에 사람들이 결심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뭘 결심했냐면 기도 안 하고 빨리 내려가리라. <laughs> 근데 네, 내일 충분히 준비할 것입니다. 우리 준비하시는 분이 충분히 준비할 것이니까요. 그렇다고 또 기도를 소홀히 할 수 없잖아요. 기도하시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내려가셔서 하되, 이제 특별히 토요일 날 다음 세대와 함께 꼭 오셔서 아이들이 찬양을 하다가 설교를 듣다가 때로는 컵라면과 브런치를 먹다가 주를 만나는 일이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제공하는 그 섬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제목을 보시면요, 은혜를 깨닫는 순간 변화된다. 우리 계속해서 요나서를 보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목적이 뭐죠? 하나님의 주된 목적, 요나가 은혜를 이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요나가 어떻게 하면 이 은혜를 깨닫고 은혜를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할 것인가, 이게 하나님 목적이고, 하나님 그 목적을 위해서 이 물고기, 큰 물고기를 예비하시고, 이제 사장에 가보면 박넝쿨을 예비하시고 뭐 벌레를 예비하시고 동풍을 예비하시죠. 이 얘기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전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거죠. 믿습니까? 내가 그 정도로 귀한가? 예, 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짤이니까요. 예수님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 죽으셔서 살려낸 예수님 짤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변화를 위해서 하나님은 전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요나서의 주된 목적은 우리가 은혜를 이해하게 만드는 거예요. 요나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은혜를 이해하게 될 것인가, 이제 그것에 집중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요, 우리 요나도 이제 박스를 한번 보여주시면, 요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하지 못했다. 요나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 박스. 요나가 하나님 은혜라는 수수께끼를 이해하지 못했다면 우리도 그럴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 동의하시죠? 하나님의 깊은 은혜에 무지하다는 것이 우리가 가진 심각한 문제들의 원인이다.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열매를 맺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이제 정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러면서 신앙생활에 변화가 있는 거죠. 깊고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하기 전까지는 우리도 요나처럼 신자에게 가능하고 합당한 모습과는 거리가 먼 이름뿐인 신자에 그칠 것이다. 이름뿐인. 그 다음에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기독교와
기독교와 다른 모든 종교를 구별짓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교리다.
이것은 기독교의 중심 메시지 복음이다.
이것은 중심 메시지 복음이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 복음이 이름에 너희가 듣고 깨달은 날부터, 저기 보면요, 골로새서에 보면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사실은 오랜 세월이 걸리는 게 아니라 깨닫는 날부터 온 천하에서 열매를 맺어 자란다는 거예요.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온 천하를 동원하실 수 있지만 또한 우리가 변화됐을 때 온 천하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할렐루야. 어마어마한 거예요. 저도 사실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처음 이제 예수를 믿고 천구백구십일 년에 목사가 됐잖아요. 그리고 수없이 많은 설교를 하고 성경을 가르쳤지만 하나님이 결정적인 변화를 준 몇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생수의 강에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빨에서 변화됐어요. 그러니까 그거 뭐냐면 사람은 원래 늘 거절감에 시달리는 것이고 용납에 대한 갈급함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에덴 동산에 쫓겨났잖아요. 우리는 아무 누구나도 다 용납받기를 원하고 받아들여지길 원하는 거죠. 근데 그것을 하나님 했다는 것이 복음이거든요. 아무 조건과 자격 없이 하나님이 용납했다는 거, 받아들였다는 거. 열심히 믿어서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에요. 잘 아셔야 돼요. 열심히 노력해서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라 믿는 순간 하나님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죠. 단순히 받아주는 게 아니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누구보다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거죠. 근데 그걸 어쩌면 생수의학에서 경험한 거죠. 그 다음에 또 놀라운 변화는 창조과학 탐사를 다녀오면서 첫 번째, 이 성경 전체가 진짜라는 걸 믿게 됐어요. 우리는요, 교회 다니지만 성경을 안 믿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우리 속에는 어릴 때부터 배운 진화론이 꽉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뭐 왔다 가면 수십억 년 얘기하잖아요. 근데 창조를 그 직접 갔다 오면 그 계산법이 다 그냥 가설이지 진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 교과서 배운 것들이 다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서 야, 근데 저뿐 아니라 함께 갔던 많은 목사님들이 다 동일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그랜드 캐년 구경한 거지 뭐 그래 하고 그렇게 이제 비판하는데 뭘 몰라서 하는 얘기고요. 진짜 거기 가보면 창조 때와 홍수 때 이런 것들을 흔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여튼 제가 성경 육십육 권을 진짜로 믿게 됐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이제 그런데 또 한 번의 진짜 큰 변화는 이제 복음의 재발견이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을 만나면서 이 복음을 만난 거죠. 복음을 다 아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다 아는 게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복음 복음 하면 복음을 또 처음 만났다 그러면 위험해져요. 또 복음주의로 변해요. 나는 복음을 아는데 너는 모르냐? 이러면 복음을 모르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자기가 복음을 깨달았다고 하면서 복음은 또 못 깨달았고 이렇게 함부로 말하는 건 그 자체가 복음을 모르는 거예요. 왜? 복음을 깨닫는 것도 은혜잖아요. 은혜인 사람은 다른 사람을 멸시하거나 비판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주의로 갈까 봐 복음의 재발견이다. 복음은 이미 우리가 다 듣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뭐 우리가 변화됐을 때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의 재발견이다. 특별히 어제, 어제 우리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꼬리물기 기억나세요? 기억나시면 대단하신 거고. 그런데 거기 말씀이 뭐예요? 말씀이 아주 결정적인 말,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함. 손에서 떠나는 게 아니라 입에서 떠나지 말게. 그냥 그 다음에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연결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묵상하면 자동적으로 사실은 삶을 살게 돼 있는 거예요. 늘 얘기하죠. 우리가 말하기 전에는 내가 말을 지배하지만 말한 다음에는 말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내가 무슨 말을 하냐가 내 삶을 지배하는 거니까 묵상은 계속 말씀을 중얼중얼 대는 거니까 말씀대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형통하고 평탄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 중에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솔직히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약속은 그림의 떡이죠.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사실은 숙제가 안 풀렸어요. 안산동산교회 제자반을 할 때 남자 집사님이, 목사님, 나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도저히 못 외우겠습니다. 왜요? 외울수록 절망이 옵니다. 솔직한 고백인 거예요. 딴 사람은 그냥 외우지만 이 사람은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한 거예요. 뭐예요? 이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평탄하고 그리하면 형통하다면 내가 못 지키는데 내가 그러면 형통하지 못할 건데 이걸 내가 자꾸 외울수록 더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너무 솔직한 고백에 답을 내가 정확히 못했어요. 그런데 이 팀 켈러 목사님 만나서 이게 해결된 거예요. 어떻게 해결됐냐면 이 모든 성경은 어디로 연결되죠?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다 지키는 분은 역사상 딱 한 분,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걸 다 지켰기 때문에 그분에게 형통의 복, 평탄의 길이 주어졌고, 예수를 믿는 순간 그 예수님과 연합한 우리에게 그 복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육십육 권의 복이 다 주어지는 거예요. 뭐예요? 복음을 믿고 그리고 예수를 진짜 믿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아는 사람이 어떻게 똑같이 욕심부리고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할까요? 그래서 예수 믿는다는 건 단순히 도덕적인 사람으로, 종교적인 사람으로, 호감이 가는 사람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이겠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억지로 열심히 사는 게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저절로 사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술 취해봤죠? 눈이 반짝반짝하면 <laughs> 일부러 외면하시는 분도 있고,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은 비교가 되는 거죠. 술 취했을 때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맨정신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령 충만하면 맨정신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용서할 수 없는데 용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할 수 없는데 사랑이 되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을 날마다 구해야 되는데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이 복음을 정확히 알 필요가 있는 거죠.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요, 그 얼마나 사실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교황청과 싸우잖아요. 그야말로 종교개혁을 일으켰잖아요. 이제 그분이 예수를 진짜 만난 다음에 이런 고백을 했다 그래요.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담대하고 살아있는 신뢰요, 하나님의 은총을 굳게 신뢰하기에 천 번이라도 죽음을 무릅쓰게 할 만한 확신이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런 확신과 지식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 및 모든 피조물들과의 관계에서 행복하고 즐겁고 담대하게 된다. 성령이 믿음을 통해 그런 일이 벌어지게 하신다. 그 때문에 우리는 아낌없이 기꺼이 즐겁게 누구에게나 선을 행하고 모든 사람을 섬기고 온갖 것을 감수하고 그 은혜를 보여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며 찬양한다. 근데 우리는 이 수준이 안 가니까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것으로 자랑해요. 엄밀히 말하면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저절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고 나서도 주님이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백 퍼센트 시험 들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뭐 하시냐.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뭐 열심히 하지 말라는 건가? 아니에요. 천 번 죽음을 각오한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열심히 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열심을 내게 하시는 것은 차이가 엄청난 거예요. 이걸 아셔야 정말 입만 열면 은혜, 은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요, 이 요나가 뭘 기도했나 보세요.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이제 그가 드디어 자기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가를 깨닫는데요. 이 삼 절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하나님 날 던졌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뭐야? 자기 쫓겨났다 그래요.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다. 그런데 그는 주의 성전을 바라본다. 우리가 역대기 계속 보잖아요. 솔로몬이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으로 이제 솔로몬은 계속해서 이 성전을 향하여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그래, 내가 그렇게 하겠다. 그래, 누구든지 아무리 죄를 졌고 재앙이 왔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겸손하게 엎드리면 내가 치유하겠다. 이게 약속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요나가 자기가 그런 심각한 상황에 빠지니까 그때서야 내가 심각한 죄를 졌고 그 죄에 대한 벌을 받고 있고 난 죽어 마땅하다. 그러나 그러나 이 상황에서 저는 주의 성전을 바라본다. 그 성전을 바라본다는 건 뭐예요? 전적인 주의 은혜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성전에는 뭐예요? 지성소가 있고 거긴 피가 흘려지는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그 백성들의 죄를 대신 그 피를 흘리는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용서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전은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믿습니까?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내가 내 문제를 어찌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서 대신 죽겠다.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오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오 절 시작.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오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닷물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심지어 육 절 시작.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건지실 것이다. 건지셨나이다. 네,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 이 그는 이 풍랑이는 배에서 기도 안 했어요. 바다에 던져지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순간 이미 하나님께서 자기를 살리셨다는 것을 깨닫고 주 앞에 기도하면서 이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셨다.
이제 물론 이제 그 안에 있으면 또 그냥 더 살려는 거 아니지만 이미 그렇게 기도한 거죠. 자, 칠 절 시작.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내 영혼이 네, 여호와를 생각했대. 여러분, 이 요나는 이해 못한 게 있었죠. 뭘 이해 못한 거예요? 저렇게 악한 앗수르 사람들을 살려준다는 게 안 맞다. 그건 아니죠. 나 같은 의인들, 우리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 구원해야 마땅하지만 저 악한 놈들은 다 죽여 마땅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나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지만 여전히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이라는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요, 교회 오지만 여러분이 교회 오기 전에 생각하는 그 신의 개념을 가지고 예수를 믿어요. 성경을 잘 보고 깨닫기 전까지는 그냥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도 복음이 아니라 종교적인 열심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불교 무지 열심인 거 아시죠? 심지어 남묘 호랑이에게도 무지 열심이에요. 응? 조혜련이가 남묘 호랑이에게다가 예수 믿었잖아요. 여러분 세상의 종교들 정말 열심히 믿어요. 우리 어머니 그 예수 믿기 전에 정말 정한수 막 새벽마다 사월 초파일 날 누구보다 일 등 가야 되기 때문에 아주 무지정성이었어요. 곳곳에다 해놓고 고사 지내고요. 근데 그게 예수 믿고 나서 똑같이 열심히 오더라고요. 그죠? <laughs> 똑같이 와요. 근데 그 안에 이제 복음이 들어가야 진짜인데 계속해서 이제 여쭤보면 열심히 믿어서 구원받 <laughs> 열심히 믿어서 열심히 믿는 게 아닌데 원래 믿어지는 것이고 믿어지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용납하시는 것. 이제 그런 의미에서 아까 우리 첫 번째 박스를 한번 볼 텐데요. 첫 번째 박스를 한번 보여주세요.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토대로 우리를 온전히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신다. 그냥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우리는
그 사랑은 고용주나 군주의 조건적 호의가 아니라 부모의 무조건적 사랑이다.
그 사랑은
이런 사랑을 받으면 우리의 자존감은 완전히 새로운 기초 위에 놓이게 된다.
이런 사랑을 받으면, 잠깐 멈출까요? 이런 자존감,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기도를 많이 해서 성경을 많이 알아서 선행을 많이 해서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 느끼는 사람은 반드시 좌절하게 돼 있어요. 못할 때가 있거든요. 죄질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내 노력이나 내 방법이 아니라 전적인 은혜를 줬다는 사람은 어떤 순간에서 좌절 절망하지 않아요.
죄를 졌다 할지라도 좌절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난 이렇게 심각한 죄인입니다. 이런 나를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오히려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죄를 막 짓는 게 아니에요. 매 순간마다 내가 철저히 죄인임을 깨닫고 또 깨닫고 또 깨달아서 내가 죄인임을 아는데 아는 것만큼 은혜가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 사랑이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 순간 그 은혜가 더 풍성함을 경험하는 거죠. 그러니까 달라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안 달라지는 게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알지 못한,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안 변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바울과 더불어 우리 자체로는 무가치하지만 다 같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 내가 내 모습을 근거로 자랑하지 않죠. 참 이렇게 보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행복하지 않는 그 비밀은 내가 은혜로 지금까지 온 것을 잊고 내 열심으로 왔다고 느끼니까 자꾸 다른 사람이 눈에 띄는 거예요. 비교하게 되고 때론 정죄하고 판단하고 또 좀 더 잘한 사람은 시기하고 질투하고. 근데 내가 나 된 것이 은혜라 생각한 사람은 비교 안 해요. 저는 김인중 목사님하고 비교할까 안 할까요? 비교 안 해요. 제가 만약에 김인중 목사님 몰랐다면 비교했을지도 모르는데, 저는 십삼 년을 함께하고 지금도 큰 모임에서 계속해요. 오늘도 가서 만날 텐데 만나면서 느끼는 게 사람의 실력이나 능력이 아니다. 다 은혜로, 은혜로 뭐 큰 교회도 맡기고 작은 교회도 맡기고 은혜로 오는 거지 사람의 노력이나 열심이 아니다. 이게 뼈저리게 느껴지니까 비교하지 않고 나 자신으로 감사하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그러면 막 시기하지 말아야지, 질투하지 말아야지, 경쟁하지 말아야지, 이게 아니에요. 저절로 시기 질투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경쟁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죄와 싸우지 마시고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닫게 해주옵소서 기도하세요. 늘 하나님 이 은혜를 깨닫게 해주옵소서, 정말 복음을 깨닫게 해주옵소서. 정말 이걸 깨닫는 순간 여러분 자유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계속 신앙생활에 플러스가 되는데 깨닫지 못하면 갈수록 힘이 들어요. 갈수록 어려워져요. 갈수록 고통스러워지고 그리고 더 얼굴이 더 굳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을 잘 보세요. 내가 정말 옛날보다 더 행복한가? 옛날보다 더 사랑을 많이 하고 더 용서하는가? 이상하게 오래 믿을수록 더 용서 못해요.
더 사랑 못해요. 자기 주장만 세져요. 왜? 듣기는 많이 들으니까 할 말은 많아요. 삶이 안 변하죠. 예, 이게 은혜로 이 가슴을 변화시켜야 돼요. 머리부터 가슴이 삼십 센티미터도 안 되지만 가장 먼 거리라고 하잖아요. 듣긴 다 들었어요. 근데 깨닫지 못하면 아무런 유익이 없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그런 면에서 하나님이 요나를 통하여 요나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 박살을 내기 위해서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그래서 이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었잖아요. 뱃속에 집어넣었더니 거기서 하나님 앞에 진실된 기도를 하면서 내가 너무 큰 죄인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벌 받았고 내가 죽어 마땅한데, 그러나 그 순간 뭐야? 내가 죽어 마땅한데 그냥 죽, 죽자는 게 아니잖아요. 거기서 진짜 바라볼 걸 바라보, 주의 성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다시 생각하면서 그렇구나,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셔. 예수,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이 이해 못했는데 그 니느웨 사람보다 더 나쁜 나를 물고기를 통해서 살려주셨구나. 이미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깨닫는 거죠. 정선이라고 아시죠? 다니엘 기도회 때도 했잖아요. 정말 심각한 어려움 속에서 고통당하다가 자기가 이제 그런 간증을 했어요. 하나님이 온전히 자기와 일대일로 마주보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우리 둘밖에 없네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그런 생각이 들 때까지 자기를 고립시키고 자기를 몰아붙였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때 진짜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보통 때 하나님 만나기 쉽지 않아요. 고난 때 만납니다. 고난이 왔습니까? 좋은 기회입니다. 좌절 절망하지 말고 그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욥이 고난 중에 귀로 깨, 귀로 들었사옵더니 눈으로 뵀습니다 라고 고백했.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박스를 한번 보여주시면 이제 요나가 사실은 이 실제로 그리스도인이 된 거죠. 그리스도 된다는 것은 두 가지를 본다는 것이다. 당신이 두 가지를 보게 될 때 마침내 이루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선을 넘어 믿음으로 들어서는 사람을 볼 때 대체적으로, 잘 보세요. 대체적으로 그들이 자신의 죄에 대해 조금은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거저주시는 은혜에 대해서는 전혀 모릅니다. 내 죄를 완벽하게 알기 전에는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그들은 그걸 갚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해요. 내가 주의 사랑을 받았으니 봉사해야지. 네, 보기엔 좋지만 진짜가 아닌 거죠. 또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 어느 정도 알지만 그들의 죄악은 보지 못했습니다. 구세주가 정말 필요한지를 못 보았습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한다는 건 두 가지 화학물질과 같아서 함께 있다면 어마어마한 반응을 하는 거예요.
내가 진짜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은 아무 공로 없이 우리를 용서하고 용납하신다. 이 두 가지가 철저하게 깨달아지는 순간 딱 만나면 이제 마틴 루터가 평범한 사람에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무서운 믿음의 사자가 된 것처럼 그 담대해지고 자유해지고 평안해지고 행복해지고, 누구에게 주어진 걸까요? 우리 모두에게, 모두에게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 정말 행복합니다. 정말 신납니다. 정말 기쁩니다. 이런 고백을 못한다면 손해보는 거예요. 노력이 아니에요. 오 년, 십 년 믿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순간부터 그 기쁨은 시작되는 것이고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더 많아지는 거예요. 많은 경우에 예수 처음 믿었을 때는 막 정말 걸어 다니는 게 아니라 떠다녔잖아요. 그죠? 다 그랬죠. 제가 그랬었어요. 저도 예수 믿고 처음 믿고 거듭났을 때 온 나무들이 노래하고 붕붕 떠다녀서 시를 쓰고 싶었어요. 시가 안 돼서 문제지. 그 정도로 좋았어요. 그러나 그렇게 신앙생활 했지만 제가 생수의 강에서 결정적인 변화가 있었고, 창탐에서 성경에 대한, 그 다음에 이 복음의 재발견을 통하여 여기까지 왔거든요. 여러분 지금은 전부가 아닙니다. 정말 행복하지 않다면, 정말 기쁘지 않다면 정말 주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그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정말 기도하시고 계속 기도하셔서 정말 행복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